노는목수입니다. 오늘은 월넛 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이즈만큼 절단을 하고요. 내부를 보링하여 가공해 내겠습니다. 내부를 가공하여 파냈습니다. 뚜껑 부위를 가공해 볼게요. 뚜껑의 두께만큼 커팅해 냅니다. 한번 끼워 보고요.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세부 샌딩을 끝낸 후에 오일을 먹여줍니다. 월넛은 오일을 발랐을 때 월넛의 색감이 아주 고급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일을 먹은 월넛은 나무 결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오일을 발랐고요. 자, 이렇게 원목 케이스, 원목통, 월넛, 나무 상자가 완성됐습니다.